I feel good when there's a million stars in the sky. I feel good when the sun is shining so bright. I feel good, yeah, and the world keeps going round, going round. I feel good.
어, 맞아. 카키색.
색이 많은 거야. 이게 자기 친구 거기 하는 데 아니야? 아마 팔레트?
어, 맞다.
맞지?
어, 아, 여기구나.
아, 어딘지도 몰랐어?
어, 나 어딘지 몰랐어. 아.
눈이 안 떠지는데.
어, 눈부시다. 헉, 타이 음식 오랜만에 먹네. 팟타이도 오랜만에 먹는다.
이거 알지, 자기? 이게 고수도 들어가고 또 뭐냐?
레몬그라스.
뭐 희한한 거 다 들어가잖아. 온갖 잡종 향 나는 거 다 들어가잖아. 저기 올데이 커피 저기는
똠양꿍 오랜만이야. 저기 갖고 가. 잡수다. 뜨겁대.
자기가 저거
어, 자기가 뭐, 이거 못 먹잖아. <laughs> 먹어, 먹어. 괜찮아, 괜찮아. 먹어, 먹어. 오. 오. 자기 향.
향 좋아 자기는?
어. 헉, 진짜 오랜만에 맡는 향이야. 감사합니다. 음. 어. 이 맛이야.
아, 자기 진짜 우주 최강이야, 우주 최강.
와.
맛있다.
아.
맛있어?
어. 면 좀 먹어볼래?
면을 먹는다고요?
자기 이거 레몬그라스 쭉쭉 빨면 좀 신맛 나. 응.
하긴 한국에 안 팔잖아.
응?
한국에는 안 팔잖아. 겨드랑이 맛, 겨드랑이 맛.
겨드랑이 맛이라고? 응?
만개가 겨드랑이 맛 난다는데.
무슨 소리야, 맛있는데.
다음엔 팟타이 먹으러 가야겠다. 아까 팟타이 땡겼는데.
저기 죄송한데 앞치마 하나 있어요. 하나만.
자기도 해. 방준이가 내 옷 치마 더울까봐 걱정해주는데 이거 완전 빳빳해가지고 이렇게 탁 세우면 서거든요. <laughs> 여기 에어컨 바람은 직방으로 들어간다고. <laughs> 자기는 짱 시원해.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 거야 지금.
아, 웃겨.
빠지 갔을 때 이후로 조금 그래도 멀리 가는 게 오랜만이다, 맞지?
그런가?
어.
난 발 별로 치워봐. 아, 자, 잠깐만.
자기 생리해? 자기 오늘 약간 생리해?
맛있다.
아이스크림 몇 개 다 녹았어.
맛있어.
응.
그 정도는.
흘려.
자, 이가 다 썩은 거 아니야? 알았어.
응?
잘 자른다, 자기.
응?
잘 자르네.
그러게 자기 왜 이렇게 못 잘랐어? 아니 왜 이렇게 개팔처럼.
오늘 영 밉상이네. 어?
아니 나도 근데 순간 자르면서 그 생각했어. 잘 잘렸는데 방준이 왜 이렇게 난리 쳐놨지 지금?
자기, 난 아까 두 개나 이렇게 있었고, 자기는 하나밖에 없잖아, 지금.
어?
공간 넓잖아, 지금. 공간 지지. 그래서 공간 지지가 앞에 이랬다. 웃으면, <laughs> 웃기면서 조용히 웃지 마, 너. <laughs>
꼭 소리 내서 울어야 돼?
응.
웃긴 거 티를 팍팍 내줘야 돼?
응. 이빨 다 보여야 돼, 웃을 때는.
기고만장해지면 어떡해 방준이 자꾸.
아, 그럼 좋은데. <laughs> 특이점을 찾으시오.
야, 술쟁이야.
물을 많이 부었나 봐.
야, 술쟁이야.
물을 많이 부었어.
완전 술쟁이 이거 이게.
자기 이거는 마트로 먹는 술이잖아. 한 회차 더 늘린 거야.
분량이 너무 많아서 그래.
응.
폭주하는 분량이. 잘 먹자.
내 상황도 다 괜찮다고 해주고
맛있어?
나 같이 있는 동안 정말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고.
오, 맛있어, 맛있어.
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.
오, 한 대. 아.
맛있지?
음.
잘 먹었다.
음.
고민을 하고 있다가 이 친구가 이제 다시
너무 진심인 거예요. 그러니까 조율이 안 돼.
됐어?
저분은 웃을 뿐이야.
하나, 둘, 셋.
형에 대한 마음.
우와!
CG로 이렇게 지워주면 안 돼?
우와, 우리 똑같아!
근데 지워주면 안 돼? 이 대화
이게 크로스야, 크로스.
또 뭔가 여기에 소질이고
이거 맛있는데.
저기 이게 땅바닥에 치고 올까? 세멘트 바닥에. 땅땅땅. <laughs> 저번에 기억나지? 너무 시끄럽다.
이건 어쩔 수 없어.
형철님이랑 제가 만나고 싶어요라고 단정.
야, 떼지 말라니까. 피나잖아.
미안. 이렇게 떼도
근데 당장 제가 뭘 어떻게 좀 더 생각이
내가 며칠째 안 떼고 있는데 지금.
아, 미안해, 미안해.
너도 너 거에 딱지 떼지 마.
그건 또 상철님의 선택이니까.
나 며칠째 지금 안 떼고 있는데.
네.
네, 알겠어요.
네.
망했어.
내가 지금 가진 부담이 뭐냐면 이 사람의 배경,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정자에서 그런 얘기들을 했다.
알았어, 알았어.
내가 잘못했어.
근데
아니, 딱지 있으면 다 떼잖아. 이것도 다 떼고 다 떼고. 이번 올해 목표 뭐라 했어? 이거 없애기다.
무슨 말인지 알겠어?
응.
알았지? 이거 봐봐, 이거 또 뗐네.
노력을 해야 된다는
음.
또 뗐네 이거.
음.
뗐네.
음.
뭘 안 떼?
부모님까지 설득시켜야 된다는 그림 하에
<laughs>
뗐구만.
혼자가 아니라 애기랑 같이
안 뗐어. 오, 먹기 편하겠네. 아! 이거 씹는 건가? 그냥 상추한 건가?
아. 수제버거를 먹으러 가자, 수제버거. 배고프다.
뚜껑 삼겹살.
꺼난이 좋네. 약간 바스 같은 거 있으면 막. 감사합니다. 예.
무직인데?
미안.
얄팍.
오, 맛있어.
음. 음.
맛있는데?
음.
고기만 먹어도 맛있는데?
조마 챙구리. 오, 개 맛있다.
음. 그치. 음.
시래기 아니야, 시래기.
음.
보려고.
우리 핑크뮬리 보는 거야?
알파카도 보자. 윤성이, 윤성이, 윤성이 보러 가자, 윤성이. 오늘 찍어서 또 보내줘야겠다, 윤성이.
좋았어. 공룡 말고 일단 핑크뮬리를 먼저 보러 가보자. 알았지?
윤성이다, 윤성이.
<laughs> 윤성이다.
저 움직여.
어, 움직여. 꼬리도 움직인다.
대박.
신기하지?
예쁘다, 그치?
응.
근데 여기 볼 게 엄청 많아. 여기 다 둘러가지고 볼 게 되게 많아.
그렇네.
이게 보라색 같은데 이렇게 하면 색깔 티도 안 나. 근데 멀리서 보면 이게 핑크처럼 보여. 너무 신기해. 와, 와 대박.
짱인데?
좋아요?
어, 아니 물감 같아. 진짜.
Did you forget about our plans to see each other soon? 'Cause I was flying out just to see you in the middle of December. We'll drive your Mercedes down the beaches in Miami,
겸둥이. <laughs> 겸둥이 신났어? 오랜만에 예쁜 데 와서?
아.
저게 너무 귀여워. 아.
잠자리한테 무시당하네.
<laughs> 표정 봐.
가자.
와, 알파카 오랜만에 봐.
주사가 뭐 먹노?
얘는 뭐라고?
트리케라톱.
트리케라톱스. 랩터. 깔짝이 랩터. 어.
어, 나 저기 사진 찍어줘.
오, 온다 온다. 옵니다 옵니다. 바로! 방준이한테 바로! 바로 가지.
어.
오.
진짜. 왜 때린단 말이야, 이 자식.
아니 다 이쁘다.
응.
유럽 같다. <laughs> 모하메 다 유럽 같아. 오, 유럽 같다.
다 여자만 나와.
어. 헉, 여기 뭐 여기 이쁘네.
응.
이렇게.
그래서 내가 나타났다니까 저기.
아. 트레이도 이뻐. 근데 맛있다.